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또 오늘은 선생님의 이십사 년도에 또 마지막 기도 일정이죠.
네. 그렇죠.
네, 기도 일정에 대한 또 공지를 해주고, 해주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이제 일 년에 두 번씩 꼭 하는 게 있어요.
그쵸?
어, 그게 이제 전국 본향기도거든요. 어, 본향기도를 유독 제가 좀 중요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굿을 할 때도 이제 본향문을 먼저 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본향 산천 자체에서 문이 제대로 열리지를 않으면 모든 게 좀 가로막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뼈줄 본향하고 젖줄 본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이제 뼈줄 본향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태어난 곳, 젖줄 본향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태어난 곳, 어, 그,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본향 기도를, 어, 마지막 기도 일정으로 잡아서 이제 본향 기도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백두대간 기도를 같이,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그만큼 산천의 바람 자체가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산천의 바람 자체를 잡고서, 어, 본향의 문을 같이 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기도만큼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위한 기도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이제 이, 새로 오는 해운년에 대한 기도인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들이 지금 현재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다가오는 미래 자체에도 준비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어, 제가 늘상 얘기를 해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다들 그렇잖아요. 되게 내가 잘 될 땐 모르잖아. 안 될 때 되게 아쉬움도 많이 남고 안 될 때, 어, 미련도 많이 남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어, 미리미리 조금 막고 가고 미리미리 좀 피해서 가고 미리미리 문을 연다고 하면 그것만 잘 되면, 어, 나머지는 필요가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독 본향기도를 만, 중요시 생각을 하고 제가 산천기도를 많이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아.
제가 이제 뭐 산기도라고 하면 내가 누구 못지않게 진짜 많이 다니잖아요.
그쵸.
어, 그런 이유 자체가 제가 뭐, 어, 그 이유가 어떤 몫을 잡는 것보다는 그 제갓집의 본향을 가는 거거든요.
전국 공부.
어, 제가 뭐 굿을 하던, 어, 치성을 하던 그러고 나서는 그 집 본향을 가서 꼭 기도를 드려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본향 기도는 진짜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이 본향 기도를 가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쵸.
그 계기가 뭐냐면은 어떤 진짜 지금도 신애기긴 하지만은 완전 신애기 때, 어, 어떤 집을 계속 빌고 있는데 잘 안 풀리는 거야.
아, 그 기도를 하는데도.
그 예, 왜 이렇게 안 풀리지? 안 풀리지? 막 그러고 있었는데 저희 신령님이 딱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애들이 제자들이 좀 막혔을 때 본향 기도를 자-, 가요. 그 얘기 들어보셨죠, 피디님?
아. 네, 맞아요.
어, 본향 기도를 가는데 딱 우리 할머니가 한마디라는 거야. 왜 제자만 본향을 찾냐고.
어.
근데 그 말, 그때는 그 말이 뭔 말인지 몰랐어.
그쵸. 또 선생님이 그때는 경험이 부족할 때니까.
네, 그때는 그래서 내 본향을 가란 얘기인가?
네.
그래서 제 본향만 간 거야.
아.
그래도 안 풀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꿈을 꿨었는데 제가 어느 그 아기 때니까 할머니가 못 알아들으니까 꿈으로 많이 알려줘, 아기 때는.
네.
어, 내가 어느 지역의 산을 간 거예요.
네.
근데 내가 꾸, 꿈을 꿔서 내가 여기를 왜 갔지? 왜 갔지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제갓집한테 지역을 물어봤더니 그 집 제갓집 본향인 거야.
어. 어, 좀 굉장히
그래서 내가 그 집 본향을 가자마자 일이 딱 풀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제갓집의 본향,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산청기도나 이런 거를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직접 그 고향에 가서 찾아뵙고 기도를 드리는 거네요.
그렇죠. 예, 거기서 본향기도를 가서 막힌 고도 풀어드리기도 하고, 어, 초발원도 하는 이유 자체가 그만큼 본향기도는 저는 진짜 제일 기본적인 거고, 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모든 일을 했을 때 기본을 안 지키면 나중에 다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그쵸.
어떤 일이든 기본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어, 근데 기본, 사람들이 기본이라는 자체를 알고는 있지만 그냥 무시는 아닌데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
맞아요.
어, 저한테 본향기도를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쵸.
어, 그래서 제가 본향기도가 좀 힘들기도 하고, 더욱이 요번에 이제 백두대간 기도하고 같이 합쳐져서 기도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은 있는데, 제가 마지막 기도 일정이기 때문에 제가 연초에 진짜 올해 화수당이 기도에 한 미쳐보겠다라고 생각한 만큼 이 본향 기도도 한 미-, 진짜 제대로 열심히 기도를 할 예정입니다.
사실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올해는 기도만 하겠다라고 하셔서 계속해서 기도를 하시고 그 지금 현재 이제 백 일 기도가 끝나시고 이어지는 기도 일정이잖아요.
네.
또 그만큼 이번 기도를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은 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예. 그렇게, 예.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이제 백두대간 기도를 같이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본향 기도를 신청하시는 분들도 백두대간에 가서 같이 빌어주는 건가요?
우선 백두대간 기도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본향 기도를 해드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백두대간 기도 몫하고 본향 기도 몫은 좀 틀려요.
아, 네.
어, 그, 그 몫이 틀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어, 선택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어느 게 뭐, 물론 두 개 다 하면 좋겠죠.
그쵸.
어, 뭐 근데 금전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어느 게, 어느 쪽으로 하는 게 더 나은 건지, 어, 제가 그 부분에 상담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사실 정말 각, 이 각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신청을 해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지역을 사실 직접 다 가시, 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뭐 쉽게 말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서울인데, 서울인데 무슨 동에 있고 무슨 동에 있으면 거기를 다 가지는 못해요.
네. 네.
가지는 못했는데 지역별로는 꼭 가요. 네, 쉽게 말해서 경상남도, 경상북도 해서 거기에서 제일 영검한 산으로 해서 가죠.
아. 그러면 이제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이 가셔서 뭐 역시 초를 켜주신다거나 고를 풀어주시는 그런 사진을 또 찍어서 보내주시기도 하는 건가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긴데 이제 본향 기도를 가다 보면은 전국 본향 기도거든요.
네.
이제 각자의 지역이 다 틀리셔.
맞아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분이 본향이 뭐 서울이고 부산이에요. 어, 그러는데 또 다른 분은 다른 전라도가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럼 저는 어, 서울하고 부산에서만 기도를 해드리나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우선은 본향에서 먼저 본인의 본향 자체에서 문을 열기 때문에 본향 기도에서 집중적으로 하고 다른 곳에서도 추원 기도는 같이 해드립니다.
아, 역시 기도는 끝이 나지 않네요.
그럼요.
또 이제 사실 선생님만 빠질 수 없는 게 초잖아요.
그럼요.
또 본향 기도 하시는 분들은 또 초도 그럼 켜주시는 건가요?
네, 초도 밝혀드려요.
아,
그만큼 앞으로 내, 내가 가야 되는 길 자체에서 불을 밝히기 때문에 어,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아요. 본향 기도 같은 경우는.
아. 이건 사실 영상에 안 담을 수도 있는데요, 선생님. 이건 진짜 <laughs> 궁금해가지고 본향을 모르는 사람이 사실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제 너무 힘들고 이런 내가 내, 내 뿌리를 안 챙겨서 힘든 건가? 라는 의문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자, 본인의 본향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본향을 모르시는 분들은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아니고 꽤 많으셔요.
네.
어, 많으시면은 어차피 제가 전국을 돌기 때문에 전국에서 제가 본향, 전국 기도를 드리고, 드리고 나서 본인하고 제일 맞는 산에 가가지고, 그리고 본향 기도를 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원하는 게 있으셔.
원하는 거.
그렇죠.
그쵸?
어, 근데 원하는 게 있으시잖아. 그렇게 되면은 그 원하는 부분 자체에서 제대로 잘 풀릴 수 있는, 어, 제가 산천에 가서 목을 잡아서 기도를 드려요.
아, 또 다 선생님이 그 목적에 맞게끔, 몫에 맞게 기도를 해주시는.
네, 일 년에 두 번이고 제가 이제 연차가 얼만데 이제 노하우가 생겼죠.
그쵸?
어, 근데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신령님 자체가 저, 저한테 공부를 시킨, 시켜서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조금 저는 힘들고 몸이 지칠 수도 있지만은, 어, 본향 기도나 이제 기도 일정 자체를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또 그리고 굉장히 신비하게도 이번에 선생님이 본향 기도를 가시는 주기에 맞춰서 이 백두대간 기도를 또 신령님 공수로 같이 하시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또 그 영검함이 사실 남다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번에는 백두, 이게 본향기도는 제가 매년 하는 이- 일 중에 하나고, 이 백두대간 기도 같은 경우는 신령님이 딱 집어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어, 이 부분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없이 덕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은 지가 꽤 됐어요.
네.
꽤 됐을 때마다 제가, 어, 저도 놀고 싶고 쉬고 싶죠. 어, 쉬고 싶은데 신령님이 딱 신과의 약속은 저는 어겨본 적이 없거든요.
네.
신과 약속은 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신령님이 하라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고, 어, 그 이유, 이유 자체가 기도를 하고 나면은 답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답이 뭐겠어요? 제가 집이 잘 풀리는 거죠.
그쵸.
더욱이 이제 그 간절함 자체를 절대, 어, 제가 그냥 무심코 흘려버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진짜 지푸라기인데 늪에서 지푸라기를 잡으시면 안 되잖아.
맞아요.
어, 올라올 수 있는 지푸라기를 잡을 수 있도록 신령님 전으로다가 그 간절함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신청하시는 분들이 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